저희 시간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26장 47절에서 54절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47절에서 54절을 보겠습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다 보니까 감기 기운이 있으신 분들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럴 때 특별히 비타민도 많이 드시고 따뜻한 것도 많이 드시고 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보통 감기 기운이 느껴지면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비타민과 막 따뜻한 차와 감기가 걸리면 약을 되게 많이 먹는 편이에요. 먹고 자고 막 따뜻한 샤워하고. 왜냐하면 솔직히 이렇게 집에 가장으로서 일을 빠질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제 일 자체가 이렇게 몸을 쓰는 일이다 보니까 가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보통 이렇게 엄청 많이 쉬고 이렇게 약을 먹고 그런 편인데, 이렇게 날씨가 특히 이렇게 또 추워지고 바뀔 때는 그렇게 좀 해주는 게 또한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용기의 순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47절에서 54절을 보겠습니다. 저희 지금 그 앉으신 자리에서 저희 다 같이 47절부터 54절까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말씀하실 때에 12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큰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호를 짜 가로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하였는지라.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나이까 하고 입을 맞추니 예수께서 가라사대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하신대 이에 저희가 나와 예수께 손을 대어 잡는지라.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에 하나가 손을 펴 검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검을 도로 집에 꽂히라. 검을 가지는 자는 다 검으로 망하느니라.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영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리요 하시더라. 잠시 기도하고 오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이렇게 귀한 시간 또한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가 마태복음을 통하여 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볼 때 주님께서 저희 마음속에 역사하여 주시고 이 진리를 저희 마음속에 받아들일 수 있도록 저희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삶을 살다 보면 때론 우리에게 용기가 필요한 순간들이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럴 때마다 우리에게는 선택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교육학자이자 교수였던 작가 레오 버스카글리아는 자신의 어릴 적 잊을 수 없는 저녁 식사에 관해 이야기를 하곤 했습니다. 어느 날 그의 아버지께서 집에 돌아와 그의 파트너가 회사 자금을 가지고 도망갔고 또 그 때문에 회사를 파산해야 한다는 절망적인 소식을 가지고 오게 됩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그의 어머니는 다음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중한 보석을 몇 개 가지고 나가 그것을 팔고 가족을 위해 호화로운 잔치를 펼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들은 친척들은 그녀의 뜻밖의 행동을 꾸짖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들에게 이렇게 답을 했다고 합니다. 기쁨과 위로가 필요한 순간은 다음 주가 아닌 가장 필요한 지금 이 순간입니다. 그리고 그녀의 어렵게 낸 용기의 행동에 그의 가족은 힘을 내어 다시 일어설 수 있었다고 합니다. 절망적인 순간 속에 그녀에게 반응할 수 있는 순간이 주어졌고 그녀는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그 기회를 붙잡았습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이런 순간들을 맞이하게 됩니다. 때로는 말도 되지 않는 사건을 만나기도 합니다. 또 아무리 생각해도 좋은 해결책이 떠오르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나에게 중요한 무엇인가를 희생하지 아니하고는 시간도 없고 기회도 주어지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어려운 결정 앞에 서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용기를 내라고 말씀하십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을 보게 되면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용기의 순간을 주시며 믿음으로 반응하라고 하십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사랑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으로 돌아가 35절을 보게 되면 베드로는 다른 제자들과 주님 앞에 이런 선포를 합니다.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이것은 베드로의 마음에서 나온 진정한 그의 간증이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그에게 주어진 용기의 순간에 믿음으로 반응하지 못하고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게 됩니다. 믿음에 실패한 이 안타까운 베드로의 이야기 속에 우리도 공감할 수 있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베드로에게 그의 현실이 잘 따라주지 않았습니다. 왜 하필이면 그때 예수님이 잡혀가셨을까요? 예수님을 사랑했던 베드로에게 그의 상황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지를 않았습니다. 왜 하필이면 그 순간 그들이 베드로를 알아본 걸까요? 베드로는 용기의 순간을 붙잡으려 했지만 그 어떤 다른 제자도 그와 함께 하진 않았습니다. 왜 하필이면 그 누구도 그와 함께 용기를 내지 못한 걸까요? 여러분은 이런 용기가 필요한 순간이 주어질 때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우리 또한 삶을 살아가며 베드로와 같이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기회들이 찾아옵니다. 그럴 때 믿음으로 그 기회를 붙잡으십니까?
아니면 베드로처럼 현실에 붙잡혀서 안타까운 상황을 탓하면서 혼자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기회를 놓쳤다고 변명하는 삶을 살진 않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용기를 가지고 또 이런 믿음의 순간들을 붙잡을 수 있는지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저희가 오늘 말씀을 통해 먼저 볼 수 있는 것은 용기 있는 믿음의 삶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용기 있는 믿음의 삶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으로 돌아가 36절에서 38절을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준비하시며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기 위해 겟세마네라는 곳에 가셨습니다. 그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실 때 주님께서는 벌써 이 이후에 이루어질 것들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이 세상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될 것과 그를 배신할 제자 유다, 그리고 그를 부인하게 될 그가 사랑하는 베드로까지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렇기에 38절을 보게 되면 베드로에게 중요한 진리의 말씀을 나눠주십니다. 38절 다시 보시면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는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베드로에게 필요했던 것은 완벽한 환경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현실도 아니었고 주님을 꾸준히 믿고 그와 함께 동행하는 거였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앞두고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시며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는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행복과 불행을 둘 다 짊어지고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 생활도 우리의 삶과 함께 좋을 때와 또한 어려울 때를 지나갑니다. 그렇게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 불행만 아니었다면 내가 더 기뻐하고 주님을 찬양하며 살 수 있었을 텐데, 내 환경만 달랐다면 주님을 더 열심히 섬기며 그의 뜻대로 살 수 있었을 텐데, 돈에 더 여유만 있었다면 주님을 위해 더 많이 드리고 이웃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었을 텐데, 이런 이유들로 우리는 왜 용기의 순간을 붙잡지 못했는지 변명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믿음의 삶이란 삶이 완벽하고 환경이 적절하고 돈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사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주님과 동행하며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깨어있기에 저희는 불행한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찾아 찬양하게 됩니다. 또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그에게 감사하게 됩니다. 현재 가지고 있는 것이 많지 않을지라도 섬기고 또 사랑을 표현하고 싶기에 조그마한 것이라도 나누고 또 남을 섬기게 됩니다.
예수님이 없는 어려운 시기를 지나가게 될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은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점점 변질되어가는 마지막 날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저희에게 필요한 것은 완벽한 교회도 또 탈 없는 삶도 아닙니다. 때로 우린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 삶이 더 좋았다면, 나에게 이런 문제가 없었다면, 나에게 더 많은 것이 주어졌다면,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근데 가끔씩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만약에 아쉬움이 전혀 없었다면 일요일 날 여기에 있을까? 내가 만약에 내가 상상할 수도 없는 꿈을 이루었다면 그래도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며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역시 우리에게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것만 허락해 주시는구나. 우리에게 진정한 필요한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는 사실입니다. 영어 예배실 옆에 벽을 보시면 영어로 More Like Jesus라고 쓰여 있습니다. 한국말로 번역하면 더 예수님을 닮자라고 이렇게 대충 번역할 수 있는데요. 영어 예배실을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 어떤 메시지를 우리 젊은 학생들과 또 가정들에게 나누어 줄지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성경 구절도 생각해보고 또 교회 이름을 그냥 쓰는 건 어떨까 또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메시지보다 더 예수님을 닮자가 우리 모두가 마음에 간직해야 하는 진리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우리 개개인이 일요일만 아니라 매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또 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산다면 베드로에게 같이 그런 용기의 순간이 왔을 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또한 붙잡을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만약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위해 구약시대에는 기적이 필요했다면 지금 21세기 필요한 것은 예수님과 꾸준히 동행하는 그리스도인의 마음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깨어있고 그를 더 닮아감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용기의 순간을 붙잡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용기 있는 믿음의 삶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하지만 두 번째, 용기 있는 믿음의 삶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입니다. 본문 말씀으로 돌아가 26장 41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왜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하는지 또 설명을 해주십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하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이 이후에 일어날 일들을 벌써 다 알고 계셨습니다. 유다의 배신에서 베드로의 부인과 다가오는 십자가까지 전부 알고 계셨습니다. 제자들에게 다가오는 현실을 맞이하는 데 있어 그들에게 필요했던 것은 무기도 아니었고 또한 지혜도 아니었습니다. 그 순간 그들에게 필요했던 것은 이런 안타까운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을 꾸준히 의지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현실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지 않아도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이 필요했습니다. 또 그들의 환경이 그들을 배신한 것 같아도 하나님의 뜻을 붙잡는 용기가 필요했습니다.
그들이 의지하고 신뢰하던 모두가 그들을 떠나가도 하나님을 놓지 않는 그런 끈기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들에게 진정 필요했던 것은 그 다른 무엇도 아닌 불행 속에서도, 아니면 다르게 표현해서 용기의 순간에 하나님을 꾸준히 의지하는 삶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현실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지 않을 때가 너무 많습니다. 현실이 너무 원망스럽고 때로 삶이 너무 어려울 때도 있죠. 또 우리가 의지하고 투자했던 삶의 환경들이 우리를 배신한 것 같을 때도 있습니다. 또 우리가 신뢰했던 사람들이 우리를 실망시킬 때도 있습니다. 이런 순간 속에 우리는 언제나 제일 먼저 나의 현실이나 아니면 우리의 환경을 바꾸려고 합니다. 이걸 고치기 위해서는 이것을 바꿔야 한다. 이것을 고치기 위해서는 다른 곳으로 가야 한다. 현실을 외면하기도 하고 현재 환경에서 도망가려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런다고 해서 진정 바뀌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에게 진정 필요한 것은 이런 현실 속에서 또 어려운 환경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6장 41절을 통해 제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하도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보통 보면 저희 마음이 약해질 때 제일 시험이 들지 않습니까? 벌써 몸이 힘들 때, 벌써 지쳐 있을 때 사탄이 우리를 공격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혹시 암벽 등반을 아니면 락 클라이밍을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암벽 등반을 잘하는 사람들은 보통 몸무게가 가볍고 또한 비교적으로 손과 팔 힘이 센 사람들이 잘한다고 합니다. 몇 주 전에 아이들이 생일 파티에 초대를 받아 데리고 간 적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트램폴린도 할 수 있고 또 이런 암벽 등반도 할 수 있게 되어 있는 시설이었습니다. 매튜가 암벽 등반을 보더니 자기도 해보겠다고 줄을 섰습니다. 그리고 직원이 안정장치를 채워준 이후에 매튜가 천천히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가벼워서 그런지 순식간에 꼭대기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꼭대기에 도착하면 안정장치가 있기 때문에 그냥 점프만 하면 위에서 안전하게 천천히 내려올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장치가 있는데요. 사진을 잠깐 보겠습니다. 보면 매튜가 저기 달려있고 뒤에 보시면 이렇게 딱 점프하면 이렇게 쫙 고무줄로 돼 있어서 천천히 이렇게 내려올 수 있게 이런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매튜는 그 장치를 믿지 못하겠다고 암벽 등반을 거꾸로 해서 다시 딛고 내려왔습니다. 내려오자마자 제가 다시 이렇게 매튜한테 설명을 해줬습니다. 매튜야, 절대 떨어지지 않아. 이게 더 안전하기 위해 달려있기 때문에 그냥 위에 도착하면 놓고 예, 점프하면 돼. 그냥 점프하라고. 그러니까 매튜가 알았대요. 매튜가 알았다고 이렇게 고개를 흔든 다음에 다시 두 번이나 또 순식간에 올라간 이후 어렵게 딛고 잡아 내려왔습니다. <laughs> 그 이후에 제가 매튜에게 왜 그러냐고 계속 <laughs> 이렇게 물어보니까 매튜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해는 하는데 놓지를 못하겠다고.
아니, 그렇게 놓으면 안전할 건 알겠는데 도저히 이걸 놓지 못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순간. 여러분, 이것 또한 우리의 삶 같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겠다는 약속은 들었습니다. 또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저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신다는 것은 마음으로 믿고 있습니다. 그는 우리를 위한 계획이 있으시다고 그의 말씀을 통해 또한 상기시켜주기도 하셨습니다. 잠언 3장 5절에서 6절을 보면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인도하시리라. 우리 마음속에 이런 구절들을 외우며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완벽한 뜻 속에 우리를 보호하실 계획을 하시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놓지 못합니다. 하나님, 이해는 하지만 놓지는 못하겠습니다. 하나님, 머리로는 이해가 되고 또 약속의 말씀에 감동은 있지만 진정 놓지는 못하겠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아직 깨닫지 못한 새로운 진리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더 좋은 계획이나 방법 또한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용기의 순간을 붙잡는 것입니다. 그 힘들게 잡고 있는 벽을 놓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계획하신 뜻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용기 있는 믿음의 삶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입니다. 하지만 마지막으로 용기 있는 믿음의 삶은 꾸준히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입니다. 본문 말씀으로 돌아가 51절, 52절을 보겠습니다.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에 하나가 손을 펴 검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검을 도로 집에 꽂히라. 검을 가지는 자는 다 검으로 망하느니라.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에게는 그들에게 갑자기 닥친 이 상황이 무섭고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환난 속에 베드로는 칼로 주님을 보호하겠다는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칼을 뽑았고 그리고 그 칼을 사용합니다. 어떻게 하든 이 상황만 피하고 지나갈 수 있다면 주님과 행복했던 그 순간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은 하나님의 뜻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베드로를 꾸짖으시고 검을 가지는 자는 다 검으로 망하느니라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으로 돌아가 54절을 보면 예수님의 마음을 진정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리요 하시리라. 그 순간 예수님께서 진정 원했던 것은 하나님의 뜻이었지 자기의 보호가 아니었습니다.
베드로는 지금 이 순간이 자신의 용기의 순간이라 생각하고 칼을 뽑아 사용했지만 예수님께서는 또다시 그의 뜻을 베드로에게 보여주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용기의 순간은 칼이나 세상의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에게 있어서 용기의 순간은 그 예수님을 보호하려 했을 때가 아니고 이 사람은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라고 손가락질할 때 믿음으로 주님 옆에 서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해합니다. 그의 주위에 아무도 없는 그 순간 이런 결정이 쉽지 않습니다. 또 이런 행동은 별다른 결론을 가져오지 못했을 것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개개인을 위해 완벽한 의지와 뜻이 있으시다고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그 누가 어떻게 생각하던 또 어떤 결과를 가져오던 우리는 용기가 필요한 순간에 믿음으로 반응하고 하나님을 꾸준히 의지하는 것입니다. 결과가 좋아 보이기 때문에 아니면 가능성이 보이기 때문에 결정하는 것은 그 누구도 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도 그렇기에 자신의 칼로 예수님을 보호하겠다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초점은 예수님의 목숨을 유지하는 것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의 희생을 통해 만민의 죄를 용서하기로 결정하셨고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의 믿음을 세우길 원하셨습니다. 우리 또한 살아가는 동안 용기의 순간들이 주어집니다. 그럴 때 저희도 칼을 뽑아 인간적인 방법으로 우리에게 이해되는 방식으로만 해결하려고 하진 않습니까? 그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의 뜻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대로 그를 붙잡고 그의 뜻을 여전히 따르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불행과 현실, 조건과 환경을 통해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의 뜻이 우리의 불행과 현실 때문에 아니면 변한 조건과 환경 때문에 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를 꾸준히 의지하시고 그의 뜻을 놓지 않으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용기 있는 믿음의 삶은 하나님과 동행하며 의지하는 삶이고 하나님의 뜻을 꾸준히 따르는 삶이기도 합니다. 여러분께서는 용기로 믿음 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어쩌면 이 놓친 용기의 순간이 베드로의 마음속에 남지 않았을까? 그가 평생 사역을 하며 아, 그 순간에 내가 다르게 결정했어야 되는데 라는 그런 마음이 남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몇 명의 제자들과 또 베드로에게 나타나 이런 대화를 하십니다. 저희가 조밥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되 가로되 주여 그리하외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전에 말씀드렸듯이 베드로는 예수님을 사랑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사실을 아시는 예수님께서 왜 또 다시 확인을 하시는 거죠?
그는 확인하신 것이 아니라 베드로에게 이야기를 해주신 겁니다. 나를 사랑한다면, 전에 같이 나를 사랑한다고 시인한다면 용기의 순간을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라. 베드로는 그 이후에 이 세상을 복음으로 뒤집어 놓는 데 평생을 바치게 됩니다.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용기의 순간, 또 이 믿음의 기회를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2008년도에 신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저희 신학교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10시 반마다 늘 채플 시간이라고 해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때로는 교수님들이 또 때로는 다른 초청받으신 목사님들께서 오셔서 이렇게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이 14년이 지난 지금 어떤 목사님이 오셨고 또한 제가 정확하게 어떤 말씀을 들었는지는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절대 잊지 못하는 채플 시간은 하나 있습니다. 하루는 어떤 목사님께서 오셔서 복음의 중요성과 간절한 필요에 대해 대단한 위대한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질문과 함께 말씀을 마무리하셨습니다. 누가 가실 거죠? 저는 말씀을 생각하며 들은 것을 묵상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한 학생이 그때 갑자기 일어나 제가 가겠습니다! 라고 소리를 치는 거예요. 저는 말씀에는 다양한 방식으로 반응을 하니까 아, 이 친구는 이렇게 딱 하는구나 생각을 하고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또 한 학생이 저도 가겠습니다 하고 일어섰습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또 학생, 이젠 두 학생이, 세 학생이 제가 가겠습니다 하고 한 명씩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그 안에 있던 몇천 명이 되는 학생들이 쫙 소리를 지르며 한 명씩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이게 한 500명이 지나고 나면 이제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서 있기 때문에 앉아있는 게 뻘쭘해집니다. 이게 다 가는데 얘만 안 가려고 하는 건가 이렇게 이런 생각도 있고, 또 앉아있는 사람은 나도 서고 싶은데 또 너무 다른 사람이 서기 때문에 서는 건 좀 그런 것 같고, 그러다가 전부가 다 일어나니까 이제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모두가 이렇게 딱 그냥 일어나는 그런 이렇게 분위기가 이렇게 형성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행동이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이란 하나님과 동행하고 의지하기에 우리에게서 보여지는 하나님을 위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믿음의 순간, 용기의 순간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 그 기회를 붙잡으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제가 드린 예와 같이 용기와 믿음으로 시작한 것이 나중에는 어쩔 수 없이 일어서는 사람들을 만들어냈습니다. 또 저희 또한 그렇게 믿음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모두가 하기 때문에.
이 믿음과 결정 때문에가 아니라 그냥 다 이쯤 되면 하기 때문에 하고, 또 모두가 이런 분위기가 형성되었기 때문에 하고, 또 어떻게 생각해보면 그게 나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니까. 하지만 저희가 진정 저희 마음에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면, 저희가 원하기 때문에 용기를 내어 조금 불편하지만 섬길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위대하게 사용하실 거라 믿습니다. 그냥 모두가 하기 때문에 또 어쩔 수 없이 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회이기에 또 그의 뜻이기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저희가 되기를 바랍니다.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저희 잠시 초청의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저희 눈을 감고 또 고개를 숙이고 계신 이 순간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용기 있는 믿음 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과 동행하고 의지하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여전히 따라가고 계십니까? 잠시 후 피아노 반주가 나올 때 이 질문들을 개개인의 마음속에 한번 물어보기 바랍니다. 지금 믿음의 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며 의지하는 삶을 사십니까? 여전히 믿음 생활 20년, 30년 후에도 하나님의 뜻을 찾아 따라가는 그런 믿음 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잠시 기도하고 개인적으로 기도한 이후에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주시는 저희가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그런 용기의 순간을 저희가 붙잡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그것을 통해 저희가 그냥 믿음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 믿음으로 주님의 뜻을 찾아 또 주님께서 주시는 그런 기회들을 붙잡고 그런 의지하는 그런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우리 개개인의 마음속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베드로가 그런 믿음의 기회를 놓친 것 같이 저희 또한 그런 기회를 놓치지 않고 주님을 사랑하며 그걸 시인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